일어납시다. 제사십육 회 미조남 방송 유월 육일자를 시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유월은 호국의 달이고 유월 육일은 현충일입니다. 국가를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호국 영웅들에게 고맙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쿠라이나 전쟁을 보면 아무리 제삼자가 걱정하고 지원을 한다한들 당사자들의 고통과 아픔을 얼마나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전쟁의 아픔도 마찬가지 않겠습니까? 그아픈 흔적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목이라는 곡을 작사한 한명희 선생에게 전방부대 소위 시절 무명용사의 흔적을 보고 작사를 하게도 했다고는군요. 그들은 누군가의 아들이며 아버지이며 가족인데 다시는 우리에게 불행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희망을 드리고 싶은 미조남 일어납시다 제사십육 회 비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조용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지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요. 너의 고향 초롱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 마디 이끼 되어 맺혔네. 공노루 산울림 달빛 타고 달빛 타고 흐르는 밤 홀로선 적막감에 울어지친 울어지친 비목이요.
그 옛날 전진스런 추억을
알파 서러움 말라리 보리 되어 쌓였네.
우리 참 오래간만에 모였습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사 개월 만입니다.
사 개월 만이니까 예예. 어떻게 결과는 좋았습니까?
아, 좋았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공부 안 해도 뭐 별거 아니더만요.
아, 그렇군요.
너무 자만심에 뿜뿜합니다.
아, 아, 그래도 고생하셨네요.
여러분 덕분으로 예.
우리가 지금 물론 그 비목이 한 명이라는 그 피디가 있었어요.
예.
피디인데 어, 그분의 시를 가지고 장일남 씨 작곡, 장일남 작곡가 있잖아요. 그 가곡.
아.
장일남이 작곡한 거예요.
음.
근데 그분이 전방에서 소위 시절에 음. 그 비목을 짓게 됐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때 그 노래가 사실은 드라마 중에, 드라마 중에 삽입곡 중에 한번 나왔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알리게 된, 알려지게 된 계기가 됐다 그러는데, 아, 또 비목이라는 나무가 있더라고요.
아, 예. 음.
별도로 비목이라는 나무도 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제 나무를 이제 임시로 세워놓은 비석이죠.
네.
이제 뭐 철모에다 걸어놓고 이제 나무에다 이렇게 꺼놓고 이제 그런 상태, 예, 그랬던 상황이고, 그 이름 모르는 거죠.
급하니까. 아, 예.
그 이름 모를 병사의 철모를 보고 뭐 이렇게 졌다고 그래요.
예.
녹슬은 기찻길, 이 녹슬은 기찻길도 사실은 남북이 갈라지고, 예, 그런 거죠.
음.
그런 그 아픔을 갖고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예.
김광영 작사, 홍형걸 작곡, 나훈아가 불러서 많이 알려진 노래인데 한번 우리 한번 불러볼게요.
예. 예.
휴전선 달빛 아래 녹슬은 기찻길 어이해서 빗빛인가 말 좀 하려마. 전해다오 전해다오 고향 잃은 서러움을 녹슬은 기찻길아. 어버이 정그리워 우는 이 마음.
아, 잘했어요.
대동강 한강물은 서해에서 만나서 남과 북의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전해다오 전해다오
고향 잃은 서러움을
녹슬은 기찻길아.
어처럼 내 마음도
울고 있단다.
들은 기찻길을 들어봤습니다. 이 가사를 보면 휴전선 얘기 나오고 대동강 나오고 대동 이 절에 보면 대동강과 한강물은 서로 서에서 만나고 서에서 좀 만날 거예요, 그죠?
음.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비목을 작사한 한명희 선생이 또 다른 시를 김상문 선생님께서 낭송으로 들려주시겠습니다.
녹슨 철조망 한명희. 애당초 부질없는 짓들이랑 하지 말자고 금단의 줄 철조망은 이미 말을 했지요. 하지만, 하지만 목매한 소인들이 알리 있나요? 산하의 한 허리가 두 동강 난 후에야 피 묻은 후에만이 허공에 나부낌을.
디엠지 잡초 속에 녹슨 철망 한두 가닥, 산화한 영령들과 눈짓 표정 건네며 사생이 별거런가 벽공의 구름인걸. 자탄인지 해탄인지 선문답 우울 때니 백골만 원통하여 말없이 눈물 짓네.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내 영혼의 지극히 깊은 데서 밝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우리 함께 기도할 분들,
조금 천천히.
편순자, 허빈, 오희진, 송미희, 김태곤, 신은정, 문민기, 정유준, 이범만, 이병남, 윤종철, 박정규 선교사, 강경화, 김성도, 강정인, 김순연, 조숙현, 장인순, 김은자, 노백식, 이화순, 박창안, 안기철, 조상구, 김미숙, 유영희, 조은실, 유숙일, 문형숙, 명태영, 이승의, 홍석진, 김관수, 박영준 이외에도 많은 환우들과 위기에 닥친 사람들의 회복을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소식이 들리기를 원하며 오늘도 수고해 주신 분, 하모니카 연주 안재문, 낭송 김상문, 대답노래 류재호, 배경사진 김영진, 연출기획과 영상편집 미조남 송길순, 안재문 선생의 눈물 젖은 두만강 하모니카 연주를 끝으로 이 시간을 마치는, 마칩니다.
일어납시다.
일어납시다.
제사십칠 회 유월 십삼 일 화요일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